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얼마나 좋니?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아, 롤하고 싶다.
롤하고 싶다.
롤하고 싶다.
리그 오브 레전드 하고 싶다.
존나 하고 싶다.
미니언이 30초 뒤에 생성됩니다. 듣고 싶다.
씨발, 퍼스트 블러드.
<laughs> 억제기가 생성됩니다.
적은 전설입니다.
더블 킬!
아, 롤하고 싶다.
리그 오브 레전드 하고 싶다. 신키 나왔다던데.
진?
어?
존나 하고 싶다.
더블 킬.
오픽 서포터임.
아까보다 재미없는데? 가끔은 나도 리그 오브 레전드를 떠나 이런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 여긴 스페인 광장이다. 매우 조용하다. 나도 가끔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떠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 수많은 열성 팬들이 나를 쫓고 있다. 빨리 도망가야겠어. 여기는 마치 카스 온라인을 연상케 하는 골목길이다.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집에 멘트가 기억이 안 나. 여기 아무튼 예쁘지? 안 보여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이 영상은 내가 집에 돌아가서 연패를 했을 때 멘탈 정화를 하기 위하여 찍는 동영상이다.
아, 그때도 절벽에서 찍었어야지, 그러면.
아니, 아무튼 여기도 좀. 나는 나에게 진희재 스스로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여긴 좀 별로야.
희재야, 연패해도 용기를 잃지 마렴. 너는 마스터 티어를 갈 수 있어.
응, 아니야.
아주 멋지지.
응, 다이아사.
닥쳐! 이때를 기억하면서 마스터 티어를 가졌구나.
응, 다이아사.
쥐는 다이아 3밖에 안 되면서. 얘들아, 여기는 온통 나무가, 야, 이거 뭐라고? 오렌지 나무? 오렌지 나무야. 어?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밖에 좀 나와. 얘들아, 집에서 롤만 하지 말고 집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집에 가고 싶다.
나도 집에 존나 가고 싶어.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 존나 하고 싶어. 집에 나오지 마. 얘들아, 집 밖에 나오지 마. <laughs> 여긴 너무 무서워.
이불 밖은 위험해.
정말 정말 위험해. 여기 케이블카, 뭐 케이블카 하지 맞지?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는데 무서워 죽을 뻔했습니다.
오랜만에.
저기 나처럼 수행하는 사람도 보인다. 나는 챌린저를 찍기 위한 수행을 시작했다. 저 정상으로 올라가서 무슨 마리아상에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한다. 나는 챌린저를 찍게 해달라고 빌 예정이다.
빨리 올라가 버려.
안 해. 얘들아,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와서 이런 것도 좀 봐.
너가네. 얘들아, 집 밖에 나올 만도 한 것 같아. 여기는 이제 마지막 날 밤 저녁을 먹으러 온 곳이야. 얘들아, 오늘 마지막 날이야. 이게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해서 보러 왔어. 근데 잘은 모르겠어. 멋있는지 뭔지. 그냥 곧 무너질 것 같아.
자연 친화적. 내가 들어가서 무너뜨릴 거야. <laughs>